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수학을 통해서 어, 여러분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, 감동수학의 양용식입니다. 어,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같이 공부할 내용은 새로운 단원입니다. 감동 칠 편 어, 평면 좌표에 대한 제일 단계인 기본 원리 개념 설명을 또 여러분들이 감동받을 수 있도록 자, 감동 강의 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됐습니까요? 예. 자, 평면 좌표에서 자, 첫 번째 공부할 내용은 두 점 사이의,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고 합니다. 자, 어, 우리가 두 점을 줬습니다. 그 두 점 사이의 거리, 그만 두 점 사이의 그 간격이 얼마인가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. 에, 근데 우리가 두 점을 주는 경우는, 어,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